나 각 좀만 더 벌릴게 나.
저 여기 쓸게요 계속. 페파 나왔고.
페파 십사 도.
아 삼십.
내 앞에 여기.
이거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지브롤터 다운.
어, 왼쪽 왼쪽 데이브님 왼쪽.
레이스 다운. 아 개꿀.
음,
앞에 사람. 이거 이제이 보러 간다.
돌아가는 거 확인.
오케이.
바로 앞에 뭐 가만히 있는데? 이거 크립토 크립토.
이거 쏘자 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어이구.
와 크립토가 보고 있었네.
친구야. 그러면 어떡해.
역시.
토마토 펀치.
나왔어요 나왔어요. 지붕이 공 지붕이 공. 지붕에 좀 많이 때려놨어.
안으로 안으로 붙으면 돼. 안으로 붙으면 안 맞아요.
아까 던져놓을게. 아까 하나 던져줄게.
지붕이 개피긴 했는데? 어디 갔?
오씨.
뒤로 뺐다.
오, 쏘실 때
쟤네 another 있어서.
확킬 됐나요? 아, 나 뭐.
네, 확인했어 확인했어.
오른쪽에 바로 오른쪽에
한 팀 나갔다. 천천히.
끝
하나 다운.
아크?
아 뭐야 이거.
끝 끝 끝 끝 끝. Another another another. 나 heal 한 번만 할게.
지금 마, 이때 지들아.
야, 야 잠깐만, 두 파티인데? 두 파티야, 두 파티야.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뭐야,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뭐야 이거? 줄 몰라서.
어, 확인했어.
Evo Shield here. Level two. Evo Shield here. Level two.
대표님 오면 제가 갑옷 바꿔드릴게요. 먹고 오면.
한도 별로 없어.
오! 사람 있나 보다.
앞에 센치네.
음.
Eva eight here.
싸워보자고요 이거. 빨리,
어,
하긴.
빨리 올 수 있나요?
나 뛰어가는 중.
바로 앞에서 싸웠는데 이거.
센티널 쏘는데?
아직 견제 중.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저거 저 일본어 다운이야. 하나 더 다운.
어, 봤어.
Grapple 없어요? 아, grapple 짚라인 없어요? 짚라인 구십이.
나 다 왔어.
Variable to the lab rats. Subjects. Reloading.
위치 확인 중. 왼쪽에.
가운, 가운데도 있어요.
정면이랑 왼쪽에. 정면이랑 왼쪽. 오케이.
확대 쳤, 확대 친거 확인.
저기, 저기, 트래피.
지브롤터 개피 이거 쳐봐. 다운.
템피 튀었다.
Subject down. Recharging shields.
대표님 그렇게 걸어가면 안돼.
친구 아니야?
지붕이 확대 쳐놨어.
확인.
여기 보갑, 보갑 육십. 예, 애쉬.
확인.
힐하느라 우리 힐하는 중이야.
왼쪽에도 있다. 어.
응, 그렇게 두 팀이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있어. 두 군데야, 두 군데.
피닉스 한번 빨게요.
어.
네, 봐줄게.
키트 없어서.
Trap set and waiting.
중앙에 있고. 나 좀 더 오른쪽으로 각 벌려볼게.
음.
thirty seconds. We're close.
나 이거 빼야 됨. 베프님 짚라인 있으면 답 없을걸 이거? 계속 되나 이거? 싸움?
될 것 같은데? 하나, 하나 끝났고. 확해.
끝났다고?
여기, 내 앞에. 이쪽. 여기야.
거의 다 crack. 이십팔, 이십, 이십.
다운.
Nice. 끝났어. 개팀 끝.
끝, 끝, 끝.
한 팀 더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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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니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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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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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갈게.
내가 쏴줄게 쏴줄게 쏴줄게.
환갑이에요? 페파 환갑?
여기 Grapple 박았어.
Enemy spotted.
나랑 같이 가.
따라, 따라가도 돼? 이거 회수한 거야, 회수한 거야. 베프님 가서 먼저 싸워요. 금방 백업해줄게.
자, 탄다, 탄다.
탔어, 탔어. 사십.
환갑 십오.
Crack? Crack이야?
찐피, 찐피, 찐피. 삼십 더, 삼십 더.
Reloading.
아씨.
아.
아깝다.
어, 찐피 삼십오 더.
어, 나 이거, 나 타고 따라가는 중인데?
아.
아니 아니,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버려요 버려요.
너무 아깝다.
R three oh one here.
야, 카비 황금. 우리 왼쪽으로 올라갑시다. 랜슬 쪽으로 해서. <clears throat> 위로 올라갑시다.
하긴.
I suspect we will find something here.
음.
아까 그 살아남은 애가 도망, 저쪽으로 도망가면서 여기 하나씩 그냥 먹고 갔나 보다.
맨 처음에 죽인 발키리를 회수를 못한 것 같은데? 이십구 명이야.
싸우네요, 저쪽. 하배 쪽. 아, 경탄이다. 경탄 먹어야지.
경단이라고?
경탄.
오케이.
저거 landslide 쪽이지?
어.
Landslide 동굴 쪽인 것 같은데 한 번만 보고 갑시다.
찍먹하자, 찍먹. 지금 존나 피 터지겠다.
아니 보면 알겠지만 열 분 대 이십구, 이십구 명인데 지금 싸움 거의 한 일 분 동안 하고 있거든? 좀 위험?
우리 말고도 뭐 많이 붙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우리 뒤에서 확인, 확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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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쏠 수 있어?
야, 환갑, 환갑 거의 crack.
개피, 페파 초개피.
블러드헌드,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실 crack. 나 빠짐.
옥테인도 크랙하고 개피.
Taking fire. Take a deep breath.
나 heal 한번. 아, 나 이거 탄창이 없어가지고.
쪽에 아크 던져놨어요.
블러드헌드 안에 내려가 있어. 바벨 죽일 수 있어?
Recharging shields.
어.
가스까지 받았어 쟤. 체력이야. 흰갑에다 찐피. 내가 위에 봐줄게.
다운, 다운, 다운.
걔 확킬 치고 와.
야, 여기 아예 다른 애 왔는데?
어어, 알아 알아. 위로 올라와.
개피예요. 페파 초개피.
Healing my wounds.
아빠 도망갔어.
야, 바벨.
아, 존나 오래 걸.
이십구 명이었거든? 가자, 가자.
아.
일로 와봐.
자, 아까 옥테인 하나 내가 개피 만들어 놓은 거 있어.
나와봐. 아니, 일로 와. 킬, 킬포만 꺼내.
어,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내가 존나 개판으로 싸운데.
빨리 존나 뛰어. 베프님이랑 빨리 먼저 뛰어. 아니, 포탈, 포탈 만들지 말고.
제가, 제가 더 뒤에 있는데.
아, 포탈 만들지 말지.
그냥 만들었어.
앞에 덤벼 소리?
야, 여기,
여기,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 옥테인 도망친다.
해도 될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밀 거야. 발판 쪽으로. 계속 갈게요. 나이스.
하나 확킬.
여기 뒤.
끝.
이기긴 했는데.
한 팀 더 있지 않아요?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니야, 아니야. 하나 도망쳤어. 하나 도망쳤어. 데이브.
여기 있다.
아니, 쟤네 또 앞에 존나 싸우거든. 이거 다섯 명 빈다.
그 한 명 페파.
이거 가운데 타워 먹을래? 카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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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데이브.
어? 어. 잘 봐, 잘 들어봐요.
여기, 여기 코스모.
잘 들어봐요. 베프님이 타워를 내가 깔아줄 테니까, 가스를 타, 깔아줄 테니까 타워를 먹고 있고, 칸이랑 내가 이쪽을 먹고 있읍시다.
네.
I suspect we will find something here.
오케이.
여기 사람?
이,
이거 쏠 수 있나?
Close.
아, 쏠 수 있어.
Fire.
까비. 숨었어.
올라가봐 먼저. 아니다 싶으면 내려와요.
여기, 여기.
아, 경단이네.
얘 혼자인 거 같은데?
음.
어디로 가는 중이야? 언덕베이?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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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여기 동굴 안으로 들어갔어요.
동굴 뛰어가 볼게.
아니, 아니야.
가지마, 코스틱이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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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코스틱이야, 코스틱.
아, 확인, 확인.
여기도 코스모 한 번 터졌어요.
Placing an independent variable.
그, 그 새끼 레이스, 레이스였는데 포탈 쓰고 도망갔거든.
어, 내가 여기다 가스를 세 개 깔아줄게요, 베프님. 이거 일단 잘 버티시고.
네.
Placing gas trap.
바벨이랑 너랑 나랑 딴 데 좀 자리 좀 미리 잡고 있자.
어.
내가 할 수 있을까?
어? 가스 누가 막고 있는데, 내꺼?
어디?
이거 같은데?
뒤쪽?
Let's move to this sector.
터진 거 맵에서 볼 수 있지 않아?
어, 맞아.
여기 있다, 있다. 두 명.
어, 얘네 잠그자, 얘네 잠그자.
아, 어.
두 명.
온다.
온다. 히트 쉴드.
여기, 여기. 바로 간다. 그냥.
페파 여기.
Target spotted.
나 이거 타고 갈 거야.
레이스, 레이스. 얘, 뒤에 뭐야?
나 이거 타고 갈 거야.
페파, 페파.
Gas trap spotted a subject right here.
각 벌린 거야.
레이스 개피.
Crack이고.
나 빠졌어.
레이스는 crack, 레이스 다운이고.
어, 아, 죽겠다, 이거. 안 죽었고.
Take a deep breath.
저 배터리 한 번만요.
나 힐할게. 옥테인 도망쳤어.
아, 배터리 안 팔렸다.
야, 여기도, 여기도 먹는다. 여기도 가스 맞아. 내 거 가스 맞고 있어.
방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자리를 뺏긴 것 같은데?
저기 저기 도망쳤다.
어, 살, 살리러 간다 이거. 가자, 이거 잡으러 가자. 이건 잡으러 가야 돼.
어.
살리러 왔어.
Reloading.
여기, 여기, 뒤에. 앞에서 던져놨어요? 여기 한 명 더 있는데?
레이스 다운.
페파 사십오.
여기 옥테인? 옥테인 shield 깨놨어 이거? 제 자생이야 하나.
Multiple subjects down.
여기 대강 나와. 네, 이거 이거.
베프님 이거 짚라인 위로 만들어서 우리 일로 가야 된다?
We should go here.
레이스 살아있어요, 생각?
다 죽었어.
응? 아니야, 레이스 포탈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소리 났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엘리 떴어, 엘리 떴어. 베프야.
오케이, 오케이.
Helmet, knockdown shield here.
이거 왜 안 먹어?
Level four.
먹어 먹어
forty-five seconds.
내가 먹어야 되는구나.
다 먹어. 어, 우린 다 다 먹었어. 저 앞에 보급 한번. 지금 보급 앞쪽으로 애들 오거든? 애들 밀어낼 겸 어 먹었다.
음, 내가 가스 작업해줄게.
아니, 이거 상자가 밑에 깔려서 파밍이 안 되는데?
I'm taking shots.
위에서 봐야 돼요.
Another variable for the lab rats. Gas trap deployed.
저 회복이에요?
Deploying a variable.
저 앞에 있어.
총 버렸다 뭐.
어, 뭐 버렸어. 이거 총 나왔어. 내가 포탈 연결은 해줄 수 있거든?
Gas trap.
나 궁극기 구십 퍼센트, 궁극기 구십 퍼센트.
아니면 요 앞에까지 땡길 수 있어. 대가리 대가리 있잖아 어차피.
궁극기 오냐?
The ring's
가보자. 앞에까지.
일단 여기까지 땡겨.
Care package over here.
뭐야, 포탈 타고 내려왔는데? 이거 뭐야, 이거?
I suggest we do some research in this area.
이거 안에 없지? 안에 없잖아. 가자. 이거 여기 위에서 먹은 거야.
안에 없는 것 같아.
위에서 먹은 거야.
Subject in view.
어.
Far off.
In progress.
이거 문 막아줄게 이거.
Good. We're inside.
근데 이거 수류탄 들으면 답이 없을 것 같은데?
Deploying.
뒷문 열어놔야죠. 그래서
아, 탄창 끝까지 이거야.
I could use an extended energy mag if you see one.
응.
에탄 쓰는 사람이 없었어. 아쉽게.
Gas trap deployed.
저 스나타워가 저 맵에 있는 점인가?
네, 맞아요.
여기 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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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Target over there.
음,
쏘고 쟤네 잠기면서 요 앞쪽으로 왔다.
여기 한 팀 보여.
여기 언덕배기.
Hostile over there.
한 팀은 어딨지? 어,
일단
한 팀이 여기 위에.
쟤네 뒤에 싸우네?
나머지 다 풀 파티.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어.
끝났어. 인포.
얘 찐핀데?
얘네, 얘네 들어와야 돼. 걔 이십육. 다운, 걔 다운.
아, 왜 이래.
오케이.
줄 뜻 알아서. 자기장 바뀌라.
Listen, let's move here.
저 위에다 폭탄 하나 던져볼게.
Subject.
여기 하나 있고. 야, 우리 자리 너 개, 개 좋아.
아, 안 되겠다.
진짜 죽지 마.
어, 어, 안 던지면 안 던져도 되겠다.
쟤네 크레이븐 아닌 것 같아. 쟤네 하나 하나.
나 이거 작업 좀 치다 온다. 작업 좀 미리 쳐놓게.
음.
Trap set.
근데 환갑이 좋은 거.
너 죽을 거 대비해서 포탈 열어놓는.
아니 아니 만들지 마 만들지 마 만들지 마 만들지 마.
아니 아니 안 만든 거야. 안 만든 거야.
필요 필요하면 어 알았어. 그러니까 필요하면 만들어줘. 오케이?
어.
Adding another gas trap.
아니 그러니까 대비해 놓는 거지. 미리 켜놓고 기다렸다가 이제 너 혹시 죽으면 바로 달려나가는.
나는 갱의 조언을 받아서 나는 쉽게 죽지 않아.
아, 씨, 깜짝이야.
예, 동굴. 얘 얘 돈 빠졌다. 여기 여기 돈 빠졌어.
음.
위에 스나터 팀에도 두 명이 있어요.
Independent variable added.
이거 두 명이 공 다 생각해야 돼요.
얘네
Firing.
얘네 심지어 지붕이 코스틱이야.
Spotted one. Distant.
아, 개 화나는데? 슈퍼 하나 던질까? 어, 쟤 돈 빠졌다.
아니야 아니야 수류탄 할게요.
발키리다. 발, 어? 뭐야, 돈 몇 뺀 거야?
걔네 개피라서.
에, 레이스인데 하나? 에?
나 일단 나도 앞에까지 자리 잡을게 여기까지.
로버?
저 링이랑 같이 들어가.
얘네 내려 내려온다. 내려왔어 하나.
네, 링에 있어요.
환갑 하나. 환갑 둘. 환갑 둘.
야, 돈 없어. 돈 없잖아 얘네.
어.
잡자 이거. 아 근데 시야를 다 가려놨네. 궁 떨어진다 이거. 이거 여기서 피해?
여기 보인다.
피하고 들어가자. 피하고 가자. 아 내 궁 다 터지겠다. 씨. 존나 짜증나네.
여기 있거든.
아니 아니 앞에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아, 뭐야? 저는 잠깐 안 나와가지고.
펄서 여기 앞에 거. 나 잠깐 힐해야 돼.
일로와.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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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어.
다운.
나 힐해야 돼. 나 힐해야 돼.
둘, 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백퍼야 너가 가야 돼. 백퍼야 너가 가야 돼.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다, 다, 끝. 이 대 이 대 일 대 마지막 마지막 일 대 일이야.
어, 씨.
마지막 일 대 일이야. 마지막 일 대 일이야. 밥을 났어 밥을 났어.
아이고 아깝다.
음.
이.
그니까 왜 우리가 먼저 밖을 봤어야 됐냐면 들어봐.
아 너무 아깝다. 어.
동굴 앞에서 두 팀이 싸우고 있었지.
어.
그럼 우리가 왜 오른쪽을 빨리 먼저 정리를 했어야 돼.
그치. 아니 그래서 거기다 폭탄 두 개 던져놨는데 오- 왼쪽에서 그 방금 얼터네이터로 나 죽인 새끼 있잖아.
응. 응, 응, 응.
걔가 나를 존나 쏴가지고 내가 피가 존나 빠졌어. 거기서 원래 홀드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그럼.
아, 근데 너가 내가 가스를 좀 넓게 깔아놨단 말이야?
어. 음.
너가 그냥 그 우리가 싸우는 담벼락에 붙어서 쐈으면 다 잡을 수 있었어 그냥.
그러니까 그 담벼락 담벼락 붙으려고 하는데.
그리고
그러니까.